안녕하세요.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이번 회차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서민기는 맹공이와의 갈등이 점점 더 깊어질수록 숨이 막혀왔습니다. 내가 왜 너한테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지? 라며 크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하다고 생각했지만 왜 자꾸 나를 의심하고 매사에 불만이 많은 거야? 맹공이는 눈물만 흘렸습니다. 당신 나를 정말 이해하고 있어요? 내가 임신했다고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감정 기복이 왜 이렇게 심할까요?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근데 당신은 나를 더 몰아세우고 자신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정주리가 두 사람 얘기를 엿듣고 간섭했습니다. 아유 공이 너 이제 그만 좀 해라. 이러면 민기 일도 안 풀리고 임신한 너도 더 힘들어진다니까. 제발 생각 좀 해라. 이렇게 싸워봐야 아이에게도 좋을 게 없다. 서민기는 입을 다물지 못한 채 맹공이와의 갈등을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정말로 내가 대체 뭘 더 해줘야 하지? 집에 오면 언제나 이렇게 의심만 받고 이런 소리나 듣고 나도 나름대로 힘들다. 이 말에 맹공이도 답답한 마음을 얘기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당신이 날 이해하겠어요? 저도 회사 일과 당신 눈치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하다고요. 그러자 정주리가 또다시 나무라듯 말했습니다. 결국 사람은 서로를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다. 믿음을 줘야 해. 그게 지금 중요한 거지. 서민기는 그러게요. 너무 힘들어요. 저를 계속 믿으려 하지 않아요. 계속 의심을 해요. 라며 정주리에게 이르듯 신경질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때 서민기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화면에 강진아의 이름이 떴습니다. 서민기는 잠시 눈치 보다 슬쩍 가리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강진아의 목소리가 차갑게 들려왔습니다. 팀장님, 지금 큰일 났어요. 오늘 마무리돼야 할 디자인 파일이 문제 생겼어요. 빨리 팀장님이 와봐야 할 것 같아요. 이에 서민기는 맹공이에게 회사 일이 급해서 나가야 해. 나중에 이야기하자. 라고 거짓말을 둘러대고 급히 나갔습니다. 맹공이는 더 화가 났습니다. 또? 또 회사야? 이 밤중에 갑자기? 이제 그만 좀 해요. 이러니 내가 믿을 수가 없잖아. 라며 뛰쳐나가는 서민기의 뒷모습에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서민기는 아무 말 없이 못 들은 척 집을 빠져나갔습니다. 맹공이의 목소리가 계속 들리지만 그는 무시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서민기가 집을 나서자 강진아는 집 근처에서 서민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차 안에 강진아를 본 서민기는 차에 탑승했고 강진아는 반기며 곤란할까봐 대충 핑계댔는데 눈치껏 잘 나왔네. 라고 환영한다는 듯 얘기했습니다. 서민기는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그래, 잘했다. 안 그래도 답답해서 집에서 나오고 싶었어. 강진아는 그를 바라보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알아. 이제 우리만의 시간이 필요했어. 잠시라도 다 잊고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 서민기는 잠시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강진아의 집으로 도착한 후 서로를 끌어당기며 쌓였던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강진아와 서민기의 미래는 오늘도 여지없이 밤을 새웠습니다. 서민기는 순간 모든 것을 잊고 강진아와 깊은 관계에 빠져들었습니다. 구단수에 대한 시기 맹공이와의 갈등은 잠시 후 다 잊게 되었습니다. 한참 후 서민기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그가 갈 길은 정해졌습니다. 이 갈등 속에서 강진아와의 불륜이 그를 어떤 길로 이끌지 모르는 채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 엄홍단은 갑자기 진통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엄홍단은 얼굴을 찡그리며 고통을 호소했고 맹공부를 비롯한 가족들 모두 당황한 얼굴로 황급히 엄홍단을 데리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긴급히 병원으로 향하는 도중 엄홍단은 한 번 더 큰 진통을 느꼈습니다. 아직 안 돼. 벌써 나올 것 같아 너무 아파. 이후 응급실에 도착한 엄홍단은 수술실 직행했고 가족들은 초조한 마음으로 출산을 기다렸습니다. 그때 한편에서는 맹공이가 다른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예정보다 훨씬 일찍 진통을 느낀 그녀는 순간적으로 당황했습니다. 배가 아프기 시작했을 때 이미 심각한 상황임을 직감한 맹공이는 서민기를 찾으려 했지만 그의 전화는 계속해서 부재중이었습니다. 왜 안 받아? 맹공이는 전화를 반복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점점 더 아파오는 배를 부여잡으며 맹공이는 결국 스스로 일일구를 불렀습니다. 다투고 나간 서민기는 연락이 안 되고 거들며 잔소리하던 정주리 역시 볼일 있다며 잠시 나간 터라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 시각 서민기는 여전히 강진아와의 미래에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 전화기를 체크하던 서민기는 맹공이의 다급한 수십 통의 부재중 연락과 병원 간다는 짧은 문자 메시지를 본 후 다급히 병원으로 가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에 강진아는 황당한 듯 쳐다보며 정말 오늘 밤이 중요한데 나를 이렇게 밀어내고 가면 안 되지? 하며 붙잡았지만 서민기의 눈빛에서 사태의 심각성을 눈치채고 더 이상 만류하지 못했습니다. 서민기는 강진아의 손을 잡고 대답했습니다. 오늘만. 한참 후 서민기가 드디어 병원에 도착했을 때 맹공이는 이미 위급한 상태였습니다.
병원 관계자들에 의해 급히 응급수술에 들어갔고 그제야 서민기는 뒤늦게 심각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왜 그런 거야? 그의 얼굴은 창백한 얼굴로 혼잣말하며 잠시간 멍하니 병원 복도에 서 있었습니다. 이때 어몽단 때문에 병원에 있던 가족들 중 강명자는 맹공이의 짧은 문자를 보게 되었고 여러 번 전화했지만 받지 않자 혼자 황급히 맹공이가 있는 병원으로 쫓아왔습니다. 도착한 강명자, 그리고 뒤늦게 소식 듣고 찾아온 정주리 먼저 도착해 멍하니 서있는 서민기. 이 세 사람은 수술실 앞 복도에서 서로 바라보며 어떻게 된 일이냐고 서로 질문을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한참을 말없이 기다리던 중 수술한 주치의가 나와 수술 결과를 브리핑해 주었습니다. 결국 맹공이는 유산을 하게 되었고 산모도 위험하니 한동안 안정을 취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 소식에 서민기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차가운 현실이 그대로 펼쳐졌습니다. 맹공이가 마지막으로 그에게 남긴 말은 왜 나를 혼자 두고 갔어요 였습니다. 그 말에 더 죄책감이 느껴졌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강명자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라 서민기를 쳐다봤습니다. 자네 대체 뭐 한 거야? 내가 그렇게 신신당부했는데 애가 저 지경이 되도록 방치하고 어디서 뭘 하다 이제 나타난 거야? 그러자 서민기는 핑계를 댔습니다. 회사 일로 바빠서 야근하느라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뻔한 핑계로 말을 돌리려는 서민기를 노려보던 강명자는 그의 귓볼에 남겨진 립스틱 자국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급히 나가는 서민기에게 강진아가 일부러 아쉬운 척 포옹하며 남긴 흔적이었습니다. 강명자는 서민기에게 다가가 다시 한번 귓볼의 자국을 확인하고는 이런 샹하며 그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야근? 공이는 사경을 헤매는데 넌 키집질하는 게 야근이냐? 이 천하에 죽일 놈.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씩씩거리며 퍼붓는 강명자에게 거짓말이 들통난 서민기는 충격에 휩싸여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며 고개를 숙일 뿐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에 강명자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이번에는 서민기의 가슴을 내리치며 밀었습니다. 우리 공이 잘못되면 너도 내 손에 죽을 줄 알아. 라고 눈물을 흘리며 소리쳤습니다. 이 와중에 당황스럽게 옆에서 지켜보던 정주리는 그래도 아들이라고 서민기를 두둔했습니다. 강명자 미쳤어? 우리 민기가 무슨 바람을 펴? 공이 저기야도 잔소리 해대니까 늦게 회사 가서 일하고 온 사람한테 뭐 하는 거야? 라며 강명자를 다그쳤습니다. 그러자 강명자는 정주리를 저주하듯 노려보며 이번에는 정주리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너도 똑같아. 내가 시어머니냐? 대체 나랑 무슨 원수를 졌다고 우리 공이까지 못 잡아 안달이야? 순간 정주리는 비틀거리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너무 황당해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너희들 잘 들어. 우리 공이 잘못되면 둘 다 내 손에 죽을 줄 알아. 라고 쏘아 붙였고, 그리고 너 민기. 당장 우리 공이랑 이혼해. 너하고 살다가는 아무래도 우리 공이 제명에 못 살 것 같다. 그러니 당장 이혼해. 라고 화를 내며 절규하듯 서민기에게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서민기는 혼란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강명자의 말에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주리 또한 분노했습니다. 잘됐다. 안 그래도 성에 안 차는 애였는데. 민기야, 이참에 후딱 이혼하고 너도 진아 같은 애랑 새 출발해라. 어이가 없네 진짜. 라고 말하며 강명자를 노려본 후 서민기를 억지로 끌고 병원을 나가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강명자는 홀로 남아 잠시 후 수술을 마치고 회복실로 옮겨진 공희를 보러 병실로 향했습니다. 한편 구단수는 프랑스 지사로 출국하려던 중 갑작스러운 맹공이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달음에 병원으로 달려온 구단수는 공희야, 왜 이렇게까지 힘들게 사는 거야? 이제 다 내려놓고 나와 프랑스로 떠나자. 모모를 잃은 마음의 상처를 조금이라도 치유하자. 라고 속으로 되뇌며 막 잠에서 깨어나 곤히 자고 있는 맹공이를 안타까운 마음으로 내려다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참 하루도 한치를 예측할 수 없는 맹공이의 파란만장 인생사. 우리 구단수가 진정한 백기사가 되어줄지 더더욱 궁금해지네요. 이상으로 이번 회차 예상 스토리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회차도 구독과 좋아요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